어, 블루 먹으러 간다. 어, 나, 나만의 시간이야. 이때 많이 먹어야 돼. 이때 언제 먹을 수 있을지 몰라. 이 신이 주신 기회라고? 안 돼. 하나도 놓치면 안 돼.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아, 왜 빨리, 되게 빨리 오시네. 아버지 다녀오셨어요? 수고하셨습니다. 그 마치 아버지 퇴근하실 때 서먹한 그 분위기를 그 빨리 모면하려는 아들내미 같았다. 아, 퇴근이 빠르시네. 어? 너네만 미드 있냐? 우리 팀도 있거든. 빨리 먹어. 빨리 미드 경험치 먹으라고. 뭐해? 지금 그거 먹을 때가 아니야. 으아! 하나도 놓치면 안 돼! 으아! 헐, 쟤네 싸운다. 쟤네 싸운다. 쟤네 싸운다. 깔끔한 거야! 게임 유리하게 가져와 거야! 이 새끼. 나쁜 새끼. 부셔. 부셔져라. 이 새끼. 네, 나의 육십팔 데미지를 느껴봐라. 아, 그냥. 야, 너무, 진짜 화력 차이 너무 많이 나는데? 우리가 이렇게 뭔가 하나를 팍 할 수가 없는 게 쉔도 있고 소라카도 있다 보니까 계속 이렇게 돼버리네. 솔직히 막 지금도 우리 팀 되게 잘 들어갔거든요? 뭔가 플레이나 이런 거는 저희 팀들이 훨씬 더 잘하는 것 같은데 계속 지금 원콤이 안 나버리니까 한타가 답이 없네. 근데 소라카 자르기도 되게 힘들어, 우리가. 제 뒤에서만 있으니까.
흥미롭군.
야, 진짜 잘 싸웠다, 우리 팀. 야, 대박이다. 대박 터졌다. 하, 나르가 진짜. 진짜 나르가 진짜 시간도 진짜 잘 보고 진짜 잘했다. 슈퍼플레이 했다. 게임 끝날 것 같진 않아요. 억제기까지 밀, 밀 수 있겠는데 시간이 조금 애매한데? 괜히 또 간보다가 망하면은 좀 터지니까 안전하게 하는 게 좋을 것 같아. 어, 뭐야, 있는 걸로 결정한 거야? 어, 잠깐만. 어? 아니, 이걸? 어, 여러분! 극딜이에요! 오! <laughs> 야, 진짜 이거 나르한테 이거 밥 사줘야 된다. 이 새끼, 나쁜 새끼, 부셔, 부셔져라. 이 새끼. 네, 나의 육십팔 데미지를 느껴봐라.